귤 백팔십 개를 몇 명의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한다. 한 사람에게 돌아가는 귤의 수는 학생 수보다 팔만큼 작다라고 할 때 학생 수는 네모명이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라. 이차 방정식 단원 배우고 있으니까 몇 명이나 했을 때 당연히 이거 x명으로 놓고 출발해야겠죠. 근데 사람 수다 보니까 x는 자연수다라는 게 기본으로 깔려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몇 명의 학생들이 똑, 똑같이 나눠주기 때문에 한 명당 x분의 백팔십 개가 돌아가겠죠. x 등분을 한 거니까. 그리고 이, 이게, 이것이 이제 한 사람에게 돌아가는 귤의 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이게 학생 수보다 팔만큼 작다 라고 이렇게 했으므로 엑스 마이너스 팔이 또 영보다 커야 돼서 x는 구 이상이다라는 조건도 들어가게 됩니다. 양변에 x 곱해주게 되면 백팔십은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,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은 영 되어서 x 플러스 십이랑 x 마이너스 십팔로 인수분해가 되네요. x가 구 이상이므로 x는 십팔로 풀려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는 십팔이 답이 됩니다.